반갑습니다. 야야써니의 학부모코칭 써니입니다. 오늘 2018년 11월 15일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 날입니다. 첫 방이죠. 오늘은 제가 왜 유튜브를 이제부터 시작하게 된 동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며칠 전에 기적작가 기성준 작가의 이제 부산사회서비스 발전협의회장으로서 인터뷰를 응했어요. 그걸 하면서 제가 유튜브를 준비를 했는데 이제 해야 되겠다 그런 동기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학부모의 그 부모 양육 태도를 통해서 제가 함께 고민하는 자리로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저는 그 심리치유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요. 부산에 글로벌 사회서비스센터라는 심리치유를 운영하면서 아이들의 정서가 힘들거나 그 마음이 조금 아프거나 상처받은 내면 아이가 있어요. 근데 그런 아이들의 내면을 부모님들이 이제 헤아리지 못한 상황에서 이렇게 마찰이라 할까요? 트러블이 생기면서 이제 부모님도 상처가 되고 아이도 상처가 되는 거예요. 그런 거리를 이제 상담사인 제가 거리를 조금 좁혀주는 그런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부모 학부모 코칭을 사회서비스로 바우처라는 제도가 있는데 강연을 KNS도 하고 지금 저희 센터에서도 매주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걸 조금 이제 공개적으로 이런 고민들을 폭을 좁히기 위해서 제가 자신감을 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중용 23장을 저희 철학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은 일에 정성을 다하면 세상이 결국은 밝아진다는 건데요. 그래서 저는 그런 목적을 두고 아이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세상이라면 제가 조금 부족하지만 여러분들과 고민을 함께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이 첫 방송인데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본인들이 아이를 양육함에 있어서 고민되거나 조금 해결해야 될 문제점이 있다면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야야 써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에너지로 어머님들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지금 그 동명대 상담학과 산학 겸임 교수로 있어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어느 정도는 신뢰와 저에 대한 그 11년간의 그 노하우를 조금 밀도 있게 다가가는 그런 야야 써니가 되겠습니다. 오늘 첫 방송인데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게 생각합니다. 어머니, 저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힘든 고민들은 저하고 함께하는 그런 써니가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